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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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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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아니 애는 좀 집에 가서 보면 안 됩니까? 아니 저 그 어? 챙이 어? 어? 집에 남편 어? 없어요? 아니 무슨 회의에 애를 데려와가지고 매번 다들 왔어요? 지금 회의 시작할 건데.
아유, 저기 정은맘 안 왔네. 아유.
그냥 부르지 마요. 어차피 아 어차피 와봤자 뭐 자기네 집 고양이. 저희 집 고양이는 Persian cat이에요. 이러고 야 부르지 마요. 그냥 해요. 저희끼리 그냥.
우리끼리 합시다.
그럽시다.
자, 요즘 다들 마을에 쥐떼들 있는 거 아시죠?
알지.
알죠. 아유.
아 다들 피해들이 한두 개가 아닐 텐데.
내 말 좀 들어봐. 내가 어제 쇠고기 뭇국을 만들다가 물을 이렇게 썰고 있었다? 근데 쥐가 눈앞에 나타난 거야. 그래갖고 손 베었어. 이것 봐. 이게 내가 병원 갔다 왔더니 전치 십육 주래.
십육 주.
어, 십육 주.
십육 주야.
이게 십육 주.
전치 십육 주.
이게 십육 주.
칼에 베었는데 십육 주.
아우.
아, 아파. 아유.
십육 주야 말이 되는 소리 아니고. 아니 차라리 몸이 다친 게 낫지. 난 이번 달에 승진수단에서 제일 중요한 파워포인트를 하고 있었어. 근데 내가 안 가! 안 가! 안 가! 어, 어. 내가 그래서 다 해서 전송 버튼을 눌러 그랬어. 근데 누르는 순간 전선을 쥐가 갉아먹어가지고 그게 다 날라갔다고.
아, 쥐가 전선을? 아, 그럼 컴퓨터는?
뭘 어찌 되지도 않고 게임도 못하고 지금 갖다 버렸지. 씨.
아유, 어떻게 아깝게.
아
아유, 아파.
아니 다들 피해가 한두 개가 아니구만. 나는 내가 우리 마을에서 가장 큰 빵집 하는 거 알죠?
알지.
아까도 빵 만들다 왔어.
음, 프랜차이즈 냈다며?
옆에 어, 옆 동네 프랜차이즈도 냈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이번 잘 나갈 때는 연매출 백억이 넘었는데 쥐가 생기고 나서 그새 내 빵 다 먹어가지고 팔 게 없어서 연매출이 오십억이나 줄었어. 오십억이.
오십억이나? 아유, 오십억 어떡해.
아니 무슨 애기 좀 아 집에서 가서 돌봐요 좀.
오십억인데 월급.
무슨 애. 아니 진짜 회의까지 애를 데려와야 돼?
아니 왜 한테 화를 내고 그래요? 애가 울 수도 있지.
아. 아!
아, 나 진짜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아, 짜증나. 아, 진짜. 아휴.
그래서 회의가 안 됐네. 해결 방안 하나씩 내봐요.
아, 저 저희 마을에 쥐가 넘치니까 아예 우리 마을을 폐쇄시키고 옆 마을로 이사를 갑시다, 차라리.
응.
뭐 다들 사천만 원씩 있잖아요, 통장에. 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사천만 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
그리고 말도 안 돼, 그건 아니야.
이 아저씨, 이 사람이.
아유.
그런가?
아, 그거 말고 말을 불을 지르는 건 어때요?
무슨 말 부르지.
불 지르는 거다.
아니 제발 말을 할 때 생각들을 하고 좀 말하세요.
폐쇄가 똑같지. 아유.
나가요.
아, 아 종이, 아, 아, 아,
뭐야?
나가서 놀자. 응, 나가서 놀아. 응, 사라져. 안녕. 응, 사라져.
뭐 생각?
아, 누구 온 거 아니야?
아, 진짜. 아, 오지 말라니까 진짜.
아이고, 미안해서 어떡해. 내가 늦고 싶어서 늦은 건 아니고.
정은마 왜 이렇게 늦었어?
아유, 미안해. 내가 진짜 일이 생겨가지고.
아,
미안해.
아, 고양이 또 데려왔네.
아, 또 고양이 또 씻기느라 늦었겠지 또. 아이.
아니, 뭐 그렇게 불만이 많으세요? 꽁시락꽁시락 정말 시끄러워 죽겠네.
뭐 불만이 없겠어? 맨날 대책할 때만 늦는데?
아, 사람이 바쁘다 보면 사실 늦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지 뭐 화를 내고 그래요?
진짜.
진짜 어이가 없네.
저번에는 고양이 어 씻기느라 늦고 이번엔 밥 주려 놓고 똥, 똥 닦여놓고 어? 아이, 고양이도 문제고.
아, 진짜.
아, 싸우지 좀 말고 해결 방안.
아, 좀 조용히 좀 해봐요. 아, 진짜 시끄러워 죽겠네. 아,
아, 그래. 고양이 고양이 풀어갔다가 쥐 잡으면 되겠네.
그래, 그러네. 고양이 풀어서 쥐 잡으면 되겠네.
그래, 그럼 되겠네.
지금 우리 고양이 보고 쥐를 잡으라고요? 그 더럽고 흉측하고 막 꼴도 보기 싫은데 쥐를 우리 고양이 보고.
참.
저 어이가 없네, 와. 아.
우리 집 고양이는 어렸을 때부터 쥐 먹고 자랐어. 그냥 풀어놔. 풀어도 될 거 아니야.
어디서 그런 똥, 똑같은 고양이를 데려와가지고 우리 고양이랑 비교를 해요? 그 개족보를 가지고 와가지고.
뭐 개족보? 당신이 개족보라 그랬어 우리 집 고양이 보고?
그래요, 개족보! 내가 뭐 틀린 말 있나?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싸우지 좀.
아, 애는 좀 조용히 시켜요.
아니 애들은 좀 왜? 아니 남편이 집에 있으면 뭐해? 티비 보고 있을 거면 좀. 아,
아, 아, 좀 해봐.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선생님, 선생님.
아, 빨리 쥐 잡으러 가요.
아, 진짜 가 빨리. 아, 나 진짜. 아, 빨리 가자고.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 이거 좀.
내가 얘기해야지. 아니, 지금 밖에 쥐들도 있는데 뭐 하는 거야? 아무것도 안 하고.
아,
빨리 해결방안 좀 찾아봐. 지금 지금 짜증나.
잠깐만 나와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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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우, 아저씨 왜 이래요 정말.
아저씨 나와봐. 잠깐 있어봐.
아저씨 나, 아우 정말.
원래 빵이 있는데 빵을 지금 지금 다 갉아먹어서 우리 돈이 없다고.
아니 지금 지금 빵이
어떡할 거야 그래서?
아니 아줌마, 지금 빵이 아저씨 나와봐.
문제가 아니라 지금 빵이 문제가.
아저씨도 나와봐. 아니, 지금 밤에 쥐 때문에 잠도 못 자고 피부도 푸석푸석해진 거 보여요? 지금 짜증 나가지고
진짜 좀 어떻게 좀 해결 좀 해보고.
아, 세상에, 저도 지금 노력하고 있어요.
어? 아니 진짜 맨날 말만 해결한다 해결한다.
나와봐, 나와봐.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저씨는 좀
나와봐요.
아 좀 나와보라고!
나와보라고.
나와보라고요.
지금 내가 봤을 때 네 얼굴은 피부가 문제가 아니고 어, 빵은 그냥 간식이야, 간식. 안 먹어도 돼. 근데 저기 저 울타리 옆에 있는 그 옥수수 농장 아시죠?
네.
그게 제 밭인데 진짜 그게 피해가 엄청나요, 그게. 아 이거 어떡할 거예요.
다 알아요.
아 지금 아저씨 아저씨 나와봐요.
제가 빨리
아
그게 뭐 중요한
해결해드릴게요.
아저씨.
거라고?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빵이 간식이야, 빵이.
내가 아저씨가 여자의 마음을 알아? 아니 그리고 아줌마도 어 아줌마도 빵이 그렇게 중요해?
아유, 약이야.
야, 내가 돈을 벌어야 될 거 아니야, 돈을.
아니 지금 애가 우는데 빵이 중요하냐고. 아니 빵이 중요해 지금.
아 왜 왜 왜,
아 아저씨 또 뭐야?
나와봐요, 진짜.
아니 너 또 자꾸
아유, 아, 진짜
아,
오니?
돈을 벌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일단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아서 얘기합시다. 아, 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어. 이리, 이리, 이리.
그리고 얘기나 좀 합시다.
진정하시고 한 분씩 한 분씩 좀 얘기해 주세요.
아 그럼 제가 먼저 이야기하겠습니다. 저기 울타리 제가 아까 말했듯이 저기 울타리 옆에 그 농장 아시죠?
네.
그 엄청 넓잖아요, 수천 평. 근데 거기서 제가 옥수수를 농장을 하는데 그게 다 쥐들이 갉아 먹었다니까요? 그게 그럼 몇, 몇십억이에요 그게.
죄송해요. 제가 빨리 해결해 드릴게요.
아, 책임지세요 당장. 아, 아 근데 아 맞다, 가스비.
네, 제가 지금 빨리.
저 양반이 정말.
뭐야?
아니 내 차례죠? 아니 밤에 쥐들이 들끓어가지고 어? 잠도 못 자고 시끄러워서 우리 딸도 맨날 울고 어?
아유, 저도 알죠.
이렇게 이렇게 된 거 봐. 이거 어떡할 건데.
아, 아, 죄송.
내 피부도 맨날 이렇게 삐석삐석삐석해지고 어?
어, 죄송.
보여요? 좀 해결 좀 해달라고. 나 짜증나가지고 정말.
제가 쥐떼들만 없어지면 아주머니께 아주 피부에 좋은 비싼 약부터 시작해서 스킨 로션 다 드릴게요.
말만 말만
제 전재산 써서요.
말이 된다.
제 얘기해도 되죠, 지금?
네, 네, 말씀하세요.
제가 빵을 빵을 만들잖아요. 근데 빵을 지금 쥐들이 다 와서 갉아먹으니까 어떡해요.
네, 죄송해요. 제가 빨리.
아까부터 말씀드렸잖아요. 제 빵 어떡할 거예요, 진짜. 돈을 못 벌잖아요, 돈을.
죄송합니다. 제가 이 진짜 이 쥐떼들만 해결되면 제가 빵집 하나 차려드릴게요.
아니 이거 이거 어떡해. 빨리 이거 해결해 해결해. 이거 어떡해.
이거 빨리 아무래도 치워. 쥐떼들 다 어디서? 뭐 하는 거야?
제가 여러분들의 문제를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아유 우리 아유 이 친구가 이제 왔네. 제가 아까부터 불렀는데 어디 쥐구멍이라도 빠진 줄 알았어. 빨리, 빨리 해결해줘. 빨리 쥐 잡으러 가야 돼.
아, 조건이 하나 있는데, 아, 제가 돈이 좀 필요해서 오만 냥 어떠십니까?
무슨 조건? 오, 오만 냥이요? 아, 오만 냥 택도 없어요. 저희 시에서 준 돈으로.
아이 무슨 그런 걸 가지고. 아유 오만 냥도 없어. 오만 냥 우리가 내면 되지. 밥 한 끼 하고.
아, 오만 냥이 그렇게 작은 돈이 아니에요.
아줌마도. 그래, 뭐 그럼 되지.
빵집 팔면 오만 원 되지.
아, 곤란합니다.
아 무슨
이 사람이 아직도 정신 못 차려.
어, 알았어, 오만 냥, 오만 냥. 오만 냥 합시다.
어, 어, 좋, 좋습니다.
그래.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의 문제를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래.
빨리 해결하고 된 거야, 된 거야.
그럼 된 거지?
아, 저한테 맡기십시오.
여기 마을 지도에 빵집이 있으니까 나 오늘 빵집을 털러 갈 거야.
아, 내가 빵집 갈라 그랬는데. 그럼 난 슈퍼마켓 가야겠네요. 나는 이 식당에 가가지고 모든 식재료를 갉아먹을 거야.
나는 사무실을 난장판으로 만들어야겠어.
전선을 갉아먹는 거 어때?
Good idea.
좋아, 그럼 작전 개시!
찍찍. 음, 맛있죠.
망할 놈의 쥐새끼들. 내가 다 혼내줘야지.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았어?
그러게? 뭐 들렸는데?
뭐야 뭐야. 조용히 해봐. 찍찍 찍찍찍 찍찍찍찍.
아, 다리가 마음대로 움직여.
아, 내 몸이 왜 이러지?
가면 안 되는데. 아, 어지러운데 기분은 좋다.
봐봐요, 봐봐! 저기 바닥을 보고 가면 안 돼!
끝났군. 임무 완료.
죽는 줄 알았네. 미안하다 친구들이야. 내가 꼭 복수해줄게. 우선 이름부터 적고. 먼저 일찍이, 이찍이, 아 이찍이는 내 이름이고 삼찍이, 사찍이. 내가 기억할게.
그 시장님이 피리 부는 사나이한테 그거 부탁한 거 봤어?
그러니까 피리 부는 사나이 어디서 찾으셨대?
그 피리 소리 쥐들도 막 이러고 움직이잖아.
그러니까 내 말이 쥐들이.
어, 이거 어떻게 한대? 어, 나도 못 쳐, 나도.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
어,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걸 쥐.
그거 보셨군요. 그거 제가 한 거예요. 제가 쥐들이 다시는 나오지 못하게 쥐구멍들을 싹 다 막아버렸다니까요.
어, 이거
어, 역시
아유,
시장님이야.
시장님이세요.
시장님.
아, 맞아.
아, 맞아.
시장님, 시장님, 이거 저희가 변변치는 않지만 시장님 덕분에 잘 자란 것 같아서 농장님들이 그래서 준비했어요.
어머 어머 어머.
그쵸, 여보?
그럼요, 그럼. 돈 줬죠?
아이고, 뭐 이런 걸 다 준비하셨어요. 아, 정말.
아, 저도 시장님 덕분에 닭이 잘 자란 것 같아서 튼실한 놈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
아유, 조심해. 아유.
네, 아, 전, 전 괜찮습니다. 저는 시민 여러분들의 사랑이면 충분합니다. 어. 아, 어쨌든 제가 쥐들이 다시는 나오지 못하게 피리 부는 사나이한테 부탁을 해서 저희 마을을 지켜냈습니다, 제가.
아, 역시 시장님이세요,
아유, 시장님이세요.
아, 진짜 여러분들 정말 진짜 얼마나 배려.
진짜. 어, 잠시만요. 여기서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아요?
난 안 들리는데?
어, 잘 들어봐. 나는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어, 저기에서 피리 소리 들리는 것 같지 않아?
저 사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저 사람 피리 부는 사나이 아니야?
아, 피리 부는 사나이.
당신 이게 뭔지 알죠? 이게 당신이 준 돈인데 이게 우리가 약속한 돈의 십분의 일도 안 돼.
어, 시장님이 돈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이런 쓰레기.
아니, 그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요. 저희 마을 사정이 아시다시피 너무 어려워요. 쥐 때문에 농장은 다 죽고 닭들도 죽고 마을 상태가 지금 말이 아니어서 제가 미안해서 세금을 거둘 수가 없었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
아무리 그래도 이건 너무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좀 양보해서 돈만이라도 받으셔. 예?
아무리 그래도 이건 너무하지 않...
아! 어, 시장님 괜찮으세요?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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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마을이 너무 어려워서 이 정도도 진짜 최선을 다한 거예요. 그쵸, 여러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어, 그래서 저희는 더 이상 드릴 수가 없어요.
저희도 돈이 많이 없죠.
아무리 그래도 이건 너무하지 않습니까?
어이, 그 젊은 사람이 시장님 쓰러지시면 당신이 책임질 거야?
아, 맞아, 맞아.
어, 버르장머리 없는 놈.
당신들 후회하게 될 거야. 이번 연도는 당신들도 마음에 안 들 거라고.
아유, 저 버리장머리 없는 놈.
아유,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것이.
시장님을 도둑놈으로 몰아.
도둑놈으로 간다는 게 것이.
아우, 여러분들 걱정들 마세요. 뭐 피리를 다시 분다고 해서 쥐들이 다시 돌아오겠어요?
그러게요.
걱정들 마시고 우리는 지금 그대로 편하게 살면 됩니다. 아셨죠, 여러분?
네, 시, 시장님 만세!
아유.
시장.
뭘 또.
아유, 돈 뿌리고 난리도 아니었대.
그러게 말이에요.
아니, 나는 그 남자 영 뭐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어. 아니, 처음에는 마을쥐들 쫓아내줘서 마냥 고마워는 했는데 갑자기 무슨 헛소리를 그렇게 한대.
그래도 그냥 하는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좀 걱정돼요.
괜한 걱정을 해. 가만 보면 우민 엄마는 걱정이 많아서 탈이야. 애 걱정도 그렇고.
아, 애 걱정은 당연한 거죠. 어? 어? 그러거나 지금 저녁 시간 아니에요?
아, 아유, 그러네. 우리 애 우민이랑 놀고 있지?
네, 현주랑도 놀고 있어요. 애들 배고프니까 얼른 가요.
혜미야!
엄마!
엄마!
네.
혜미야! 엄마! 이제 저녁 먹을 시간이야. 가자.
음, 싫어. 엄마! 우민이도 더 놀고 싶어요?
네.
그러면은 어, 좀만 더 놀고 와야 돼. 알겠지?
네.
현지야.
네.
현지가 혜미랑 우민이보다 한 살 언니니까 애들 잘 놀아줘야 돼.
네.
잘 데리고 와.
네.
조심히 놀다가 일찍 들어와야 돼.
아유, 그냥 뭐 했는데.
아, 참, 그리고 얘들아, 너희 피리 부는 아저씨 알지?
알죠. 우리 마을에 쥐를 없애준 영웅이잖아요.
음, 그렇긴 한데 혹시 그 아저씨 만나면 조심해야 돼. 알겠지?
왜요?
야, 우리 엄마가 말하는데 왜 토를 달아?
아유, 우리 우민이 착하네.
우민 엄마 뭐해? 빨리 와.
가요. 꼭 조심해야 돼. 알겠지?
네.
네.
들어오고.
빨리 와.
얘들아,
얘들아 뭐해? 아, 뭐하냐고.
종이접기요.
아, 종이접기 하고 있었구나. 나랑 같이 놀래?
저 아저씨 피리 부는 아저씨 아니야? 아까 아줌마가 얘기한 아저씨잖아.
우리 엄마가 놀지 말라 그랬잖아. 안 돼요. 우리 엄마가 아저씨랑 놀지 말라고 그랬어요.
얘네 엄마가 그랬어요. 맞아요.
아, 그렇구나. 그렇단 말이지. 멍청한.
어? 무지개다!
무지개야.
얘들아 같이 가.
무지개다 무지개.
같이 가. 얘들아 같이 가. 왜 나 혼자만 두고 갔어? 얘들아 같이 가. 나도 무지개 가고 싶은데. 얘들아 같이 가.
아, 혜미야! 혜미야!
혜미야!
우민아!
우민이가 어디?
현지야, 우리 혜미 어디 있어?
나도 몰라요.
같이 놀았잖아.
저기 무지개로 갔어요. 나도 가고 싶은데.
우민아! 여기 누가 없어요! 혜미야! 혜미야! 혜미 엄마! 혜미야!
아, 문을 열어봐.
이거 좀 당겨봐요!
아, 손 다쳐, 손 다쳐.
아, 빨리 봐요! 현지야, 우리 혜미 어딨어?
나도 몰라요.
내가 잘 데리고 오라고 했잖아! 내가 데리고 올 거야! 현지야, 우리 혜미 어딨어?
나도 몰라요. 모른다고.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차마 얼굴을 들 면목이 없네요. 딸은 제가 꼭 책임지고 꼭 찾아오겠습니다. 죄송해요.
제발 시장님, 저희 딸 꼭 좀 찾아주세요. 제가 이렇게 부탁드려요. 저희 딸 오늘이 생일인데 미역국도 다 끓여놨는데 애가 없어요. 저희 딸.
다 이해합니다.
매번 말로만 찾고 있다 찾고 있다. 뭔가 성과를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 사람들 당신 하나 때문에 지금 계속 이렇게 애타게 기다리고 있다고요.
저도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경찰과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고 계속해서 부탁해서 아이를 찾아달라고 도와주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 나쁜 엄마야. 아, 나쁜 엄마야.
시장, 시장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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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쁜 새끼야! 당신 하는 게 뭐야? 제대로 하는 거 맞아? 우리 애 찾아준다며, 찾아달라 믿으라며! 네가 하는 일의 결과가 이거야?
이 머리핀 우리 애 머리핀만 두고 사라졌다고!
정말 죄송합니다. 제 아이가 잃어버렸다는 심정으로 꼭 아이를 찾아오겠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시장님, 저희 아이 좀 찾아주세요. 이렇게까지 빌게요. 저희 아이가 잘못되면 저도 이대로 못 살아요. 시민 여러분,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게 매우 부끄럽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와, 도움을 주기 위해 뽑힌 제가 도움 하나 못 드리고 이런 큰일에 나서지도 못한 제가 너무 부끄럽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시장님, 다음 일정.
제가 다음 일정이 있었어요. 정말 찾고 있는 거 맞아요? 정말 찾고 있는 거 맞아요? 항상 찾는다 믿어라 하더니 그 결과가 이거예요?
도대체 이게 몇 번째냐고요?
정말 무책임한 거 아니에요? 우리 애들 사라졌는데 지금 다른 일정이 중요해요? 저 사람 따라가야 된다고요!
좀 알아요. 시장 오는 거 봤죠? 분명 아이를 찾을 겁니다.
아, 저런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 모르겠다. 아, 김비서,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돼? 아니, 나도 무척 애타지. 애 안 타겠어? 아, 내가 지금 노냐고. 놀아? 아, 도와주고 있잖아. 지들이 그 사나이한테 맡겨보자며. 근데 왜 다 나한테만 이러냐고. 해달라는 대로 해줬구만. 그 애가 중요해? 애가 많이 중요해? 잃어버리면 막 우리 애 어딨어, 우리 애 어딨어 이럴 정도야? 아니잖아. 아, 아, 예, 예, 김희 언니. 아유, 그럼요, 그럼요.
시장 나와!
아,
우리 딸, 우리 딸 시장 어딨어?
시장 빨리 나와!
아, 오늘 저녁에 약속 있으시지 않았죠?
언제까지 숨어만 있을 거야?
골프, 아유, 그럼요, 골프, 그럼 너무 좋죠. 아, 네, 네.
어디서?
아, 근데 골프 못하겠다고요?
시장 빨리 나와!
축구? 축구 제가 상황이 좀 심각해진
우리 딸, 우리 딸 찾아달라고.
아, 경찰 부르면 네가 알아서 하라고.
시장 빨리 나오라고!
아,
아니요, 저 화 안 냈어요. 설마요.
우리 애들 좀 찾아달라고.
에이, 왜 그래 또.
우리 애들 어딨어?
아, 아니요, 저.
네가 그 근본도 모르는 애 데려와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아유, 그럼요. 아, 근데 축구는 제가 다리가 좀 아파가지고 골프 저 정말
우리 애들 돌려달라고!
시장님, 사람들 많이 화났습니다.
우리 애들 어딨어? 너는 알 거 아니야.
막아. 막으라고. 아유, 그럼 저녁에 한번 볼까요? 예,
딱 나와!
시장 어딨어?
예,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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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우리 딸 좀 찾아달라고.
네, 네.
어딨냐고.
응, 잘생겼어. 저 꼴보기 언제
시장님, 빨리 가시죠.
어.
시장 어딨어? 시장 어딨어? 이 안에 이 안에 시장 이게 뭐야? 이 안에.
나 어딨어, 나와!
시장 없잖아요. 이미 도망갔잖아요. 맨날 했던 말의 결과가 이거지.
우리 아가는 어떡해요?
우리 딸. 다들 일어나요. 이런다고 우리 애가 돌아와요? 분하고 화나지만 산 사람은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렇게만은 있을 수 없어요.
이렇게 된 이상 마지막 남은 아이라도 제대로 키웁시다.
친구들이랑 같이 접었던 종이 비행기를 여기다가 이렇게. 맞아, 그때 우민이가 안 돼요! 이랬는데. <laughs> 아, 근데 혜미랑 우민이 보고 싶어. <laughs> 아, 그때 다리만 안 다쳤다면. <laughs>
많이 힘들었지. 아저씨랑 같이 여기 종이 비행기 날리면서 놀까?
싫어요.
아, 우리 선우도 이렇게 종이비행기 정말 좋아했었는데.
싫어요. 이거 접으면 우민이랑 혜미 같은 애, 다른 애들이 생각날 것 같아요.
현지야, 너무 슬퍼하지 마. 너가 잘못한 일이 아니잖아. 혹시 배고프면 이 빵이라도 먹을래? 이거 아줌마 딸이 되게 좋아했던 빵이야.
싫어요.
그러면 이거 뒤에다 두고 갈 테니까 이따가 먹어.
은지야, 은지야 왜 여기 있었어? 한참 찾았잖아.
현지야, 얼른 들어가서 밥 먹자.
싫어요. 배 안 고파요.
그래도 밥은 먹어야지.
싫어요.
그래, 그러면 집에 있을 테니까 얼른 들어와.
친구들아, 어디 간 거야? 친구들아, 보고 싶어. <laughs>